너희 혹시 중생의 아이라는 걸 들어본 적 있어?
전에 오래된 문서에서 본 적이 있긴 한데 자세한 이야기는 쓰여 있지 않았어.
혈해의 꽃에 피를 떨어뜨려 새로운 생명을 탄생시키는 것. 사람들은 보통 여기까지만 알고 있을 거야. 하지만 태어난 아이가 피의 주인이 가진 영역을 모두 가져가게 되는 문제가 종종 나타나기 시작했어. 그래서 성지의 규칙이 정비되지 않았던 수년 전, 귀족들은 혈해의 꽃에 자신들의 피를 떨어뜨리지 않기 시작했어.
그래서 귀족들이 다른 사람을 이용했다, 이 말이야?
맞습니다. 일부 귀족들이 성지의 규칙을 어기고 포로들로 하여금 아이를 탄생시키게 했습니다. 그리고 군대를 만들어 전쟁을 일으키곤 했습니다. 결국 그 일은 세상에 알려지게 됐고 남은 아이들은 무사히 구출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아이들이 돌아갈 곳은 세상에 없었습니다. 그때 그 아이들이 어떻게 됐는지 정확히 아는 사람은 없습니다. 다만 몇 년 후 중생의 아이라는 새로운 단체가 생겼다는 것을 알게 됐을 뿐. 중생의 아이의 수장 이름은 석후라고 합니다. 성지의 규칙에 맞서는 단체로 혈해의 성지를 파괴하고 새로운 신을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 후엔 중생의 아이의 세력이 가장 커졌을 때 석후란 사람은 이유 없이 사라졌어. 그리고 수장이 사라진 중생의 아이는 여러 파벌로 갈라졌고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사라져갔지.
그럼 너희가 지금 하려는 일이 이것과 관련된 거냐?
저희는 중생의 아이의 파벌 중 하나로 이름은 신조라고 합니다. 그리고 아이에게 수인이 들어가게 해서 신에 가까운 힘을 얻으려 했습니다.
신에 가까워진다. 그걸 위해서 그렇게 많은 아이를 희생시킨 거야?
이 세상에 그 누가 그런 큰 힘을 마다하겠습니까? 그 귀족들은 여러 시험을 통해 실패한 자는 버리고 성공한 자들은 자신의 군대에 편입시켰습니다. 그리고 완벽함에 가까운 성공작들은 새로운 시험에 다시 투입되곤 했습니다. 아깝다, 아까워. 이제 겨우 성공했는데 하필 당신들이 나타나다니.
아버지가 말씀하신 성공이란 바로 날 말하는 거야. 난 수인과 결합하고도 살아있는, 그리고 정신이 멀쩡한 유일한 사람이거든. 난 내 마음대로 모습을 바꿀 수 있어. 수인이나 인간의 모습으로. <laughs> 그것 말고 할 수 있는 건 또 없지만.
어째서라니.
아니야. 우린 그저 형을 다시 살려내고 싶었을 뿐이야. 죽은 형의 몸에 수인을 들여보내면 다시 형이 살아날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했었어. 형과 나는 쌍둥이로 꽃에서 태어났거든. 그런데 형은 사고를 당해 그만.
세상엔 죽은 사람을 다시 살릴 수 있는 방법 따윈 존재하지 않아. 그런 건 있을 수 없어. 만약 정말로 살아났다면 그건 그 사람이 애초에 죽지 않았다는 걸로밖에 설명이 안 돼.
이봐, 만약 정말로 부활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 치자. 그럼 너희는 부활시킨 것이 너희의 가족이라 확신할 수 있어? 수인과 결합한 다른 존재가 아니고?
아닙니다. 우리 아이는 다시 돌아올 겁니다. 반드시 살아서 다시 돌아온다고요.
알아. 나도 형이 돌아올 수 없다는 거. 난 그저 아버지가 괴로워하시는 걸 보고만 있을 수는 없었어. 아버지, 형은 이미 죽었어요. 다신 원래의 모습으로 돌아올 수 없어요.
이 녀석, 헛소리 말아라. 나는 믿지 않아.
왜냐하면 아버지한테는 이제 나밖에 없으니까.
그럼 넌 왜 잡혀 들어온 거야? 그것도 얘하고 같이. 이건 또 무슨 상황이지?
나는 안에서 아이들을 감시하는 일을 했어. 아이에게 문제가 있거나 혹은 첩자가 있다면 어른들에게 알려주곤 했어.
그럼 어서 말해. 죽은 사람을 되살릴 수 있다는 건 어디서 들었어? 너희의 다른 패거리는 또 누가 있지? 그리고 또 목적이 뭐야?
아버지가 그들과 이야기하는 걸 훔쳐본 적 있어. 하지만 모두 복면을 쓰고 있어서 난 그 사람들이 누군지도 뭘 하려는지도 몰라. 하지만 그 사람들 때문에 많은 사람이 죽었다는 건 알고 있어. 내가 아는 건 서왕국의 여러 가문이 이번 일에 참여했고 어떤 가문은 자신들이 만든 수인 아이에게 모두 목숨을 빼앗겼다는 이야기를 들은 것뿐이야.
그런 이유 때문에 그 많은 사람들이 죽었다니 뿌린 대로 거둔 것인가.
당분간 그들을 관청에 이송시켜 놓자. 그리고 우리는 이자의 단서를 따라서.
아버지? 왜 그래요?
그는 죽었어. 이미 중독되어 있었던 모양이야.
아버지, 아버지, 저만 두고 가지 마세요!
젠장, 또 선수를 쳤어!
잠깐, 그의 몸에서 이런 것이.
운진 선생을 찾으면 우린 바로 금성으로 가자.
그 전에 우린 서왕국에서 가장 큰 사막, 무한의 바다를 지나가야 돼. 모래의 바다가 이어져 붙여진 이름이지.